네, 반갑습니다. 예, 도선철학관입니다. 자, 오늘 휴일, 어, 잘 보내고 계시죠? 예, 또 오늘 제가, 어, 동영상을 이렇게 또 올려드려야, 어, 또 여러분들, 어, 나름대로 또 분석하는데 조금이나마, 어, 도움이, 어, 되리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제가, 어, 지금 이 시간에는 어, 자동 분석, 어, 자동 분석을 여러분들한테 한번 해드릴까 합니다. 아무튼 휴일 뭐 오늘 마무리 잘 하시고, 예, 휴일, 어, 내일 아침에 새벽에, 내일 새벽에 나이지리아하고 우리 한국하고 유이십 월드컵 팔 강, 팔 강전 하죠. 예, 꼭 이겨야 되는데 또 잠 못 자게 생겼어요. 아침에 여섯 시 하면 좋은데 왜 두 시 반에 할까? 어, 잠 못 자고 기다려야 되겠는데, 아니면은 좀 일찍 자고 알람을 해놨던가. 어, 내일 아침에 두 시 삼십 분, 새벽에 두 시 삼십 분 우리 한국하고 나이지리아하고 꼭 이겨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사 강 신화 또 한번 또 써야 되겠죠. 아마 꼭 아마 이길 겁니다. 예, 이기기를 또 바라고요. 예. 자, 자동 분석 여러분들하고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아, 됐죠? 화면은 이제 앵글이 맞아 떨어졌죠? 예, 한번 같이 한번 볼게요. 자, 뭐 어제, 어, 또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렸죠. 예. 자, 이십일 번부터 삼십 번까지 필출입니다. 한 개, 반드시 한 개, 한 개는 가지고 가야 돼요. 이십일 번부터 삼십 번까지 번호 꼭 한 개, 반드시 하나 갖고 가야 되고요. 사십일 번부터 사십오 번까지 또 이 구간이 필출이에요. 두 개, 한 개 갖고 가셔도 되고요. 예, 두 개를 갖고 가셔도 됩니다. 한 개 내지 두 개. 이십 번, 이십일 번부터 삼십 번까지는 꼭 한 개만 가져와야 되고요. 사십일 번부터 사십오 번까지는 한 개 내지 두 개. 예, 그렇게 가져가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제일 중요한, 어, 이십 번대부터 한번 자동 분석을 해볼게요.
자, 여기서 이제 이십 번대를 한번 볼까요? 예, 이십 번대. 자, 이십이 번. 예, 이십이 번 당번이었죠. 자, 그 다음에 이십구 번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십사 번. 이십사 번은 나올 가능성이 좀 희박합니다. 이십사 번은 나올 가능성이 좀 희박하고, 그 다음에 이십오 번, 그리고 이십육 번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볼 때 이십이 번은 이월이 됐었죠. 예, 한번 이월이 된 번호입니다. 자, 이십육 번은 맥을 잡는 맥수예요. 맥을 잡는 맥수. 자, 그 다음에, 예, 그러면은 이십 번대에서는 여기에 지금 나와 있는 번호를 보면은, 여기 나와 있는 번호 보면은 이십사 번은 제외수고, 이십사 번은 제외수예요. 자, 이십구 번, 이십오 번 단 두 개뿐이죠. 이십사 번은 제외수라고 했습니다. 자, 이십이 번은 이월수, 또 이월이 될까요? 한번 의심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또 이월이 될지. 어. 그리고 맥을 잡는 맥수 이십육 번, 이십육 번의 이웃수, 이십육 번의 이웃수가 이십오 번, 그리고 이십육 번의 이웃수가 이십칠 번이죠. 이 맥을 잡는 맥수가 나오지 않으면은 이웃수가 나와요. 이웃수가 나오는데 이 이십육 번의 이웃수가 이십오 번과 이십칠 번입니다. 자, 이십오 번은 여기 지금 나와 있죠. 근데 이십칠 번이 지금 나와 있지를 않아요. 근데 통상적으로 보면은 여기에 나와 있지 않는 번호가, 자동에 나와 있지 않는 번호가 당번으로 나오는 경우. 예. 그래서 맥을 잡는 이 맥수의 이웃에 있는 이십오 번 그리고 이십칠 번. 이십칠 번은 여기에 지금 나와 있지 않고 이십오 번은 여기에 있습니다. 자, 이십구 번은 이번에 삼십 번이 나왔죠? 당번이. 예, 삼십 번 이웃수죠. 자, 삼십 번의 이웃수. 자, 여기서 일단은 출연하는 걸 보면은 이십구 번 그리고 이십오 번, 이십사 번은 제외수, 이십이 번은 이월이 가능한 번호인데, 어, 이월이 한문된 번호이기 때문에 또 이월이 한문된다. 어, 그것은 조금 참고해 볼 만한 한 참고를 좀 해볼 만하겠죠. 혹시 이월이 될지 안 될지는 모르니까, 어, 한번 참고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이후 일단은 이월이 일단은 안 된다고 가정하고, 이월이 안 된다고 가정하고, 이십육 번의 이웃수 이십오 번과 그 다음에 이번에 당번 삼십 번의 이웃수 이십구 번. 아무튼 현재 여기에 나와 있는 번호 중에서는 이십오 번 그리고 이십구 번 이 두 개 번호, 이십오와 이십구 이 두 개 중에서 하나가 유력합니다. 가장 유력해요. 삼십 번, 당번 삼십 번의 이웃수, 그죠? 삼십 번의 이웃수. 맥을 잡았던 맥을, 맥을 잡았던 맥수의 이웃수 이십오 번. 그래서 이십구 번과 이십오 번 이 두 개 번호 중에서 하나를 일단은 그렇다고 고정으로는 갖고 가지 마세요. 왜? 여기에 지금 이십칠 번이라는 번호가 여기에 나와 있지 않아, 않지만은 이십칠 번도 조금 의문이 가는 번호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여기에 나와 있는 번호 중에서 이십구 번과 이십오 번 이 두 개 중에서 하나를 선택하기 바랍니다. 자, 이십육 번 맥을 잡았던 이십육 번의 이웃수 이십오 번, 그리고 당번 삼십 번의 이웃수 이십구 번, 두 개 중에서 반드시 하나, 이십사 번은 제외수, 예. 이십이 번은 이월이 가능한 번호. 아무튼, 아무튼 이십 번도에, 이십 번대 이십일 번에서 이십일 번에서 삼십 번까지에서는 반드시 번호 한 개만 선택해야 됩니다. 나올 가능성이 있는 번호 이십오, 이십구, 이십오, 이십구, 그리고 이십육 번 좀 나올 가능성은 있어도 조금 약할 수가 있습니다. 약할 수가 있어요. 어, 참고 한번 해보시고, 이십이 번 이월이 한 번 됐기 때문에 또 이월이 된다라는 것은 조금, 어, 생각을 해봐야 할 문제입니다. 자, 그 다음에 사십 번대. 사십 번대는 두 개를 봐라 그랬죠. 사십오, 사십사. 사십오, 사십사. 자, 사십사 번이, 사십사 번이 지난 앞주에 보너스 번호 나왔죠. 지난 앞주에 보너스 번호 나왔습니다. 그러면 얘가 맥이 됩니다. 맥수가 되는 거예요. 이 사십사 번이 맥수가 되면은 사십사 번이 가장 우선적으로 일 순위가 되고, 그 다음에 사십오 번, 그 다음에 사십삼 번이 됩니다. 그래서 사십삼 번, 사십사 번, 사십오 번. 예.
나올 가능성이 사십사, 사십, 사십삼, 사십사, 사십오 그 세 개 번호는 모두가 나올 가능성이 출중한 번호입니다. 충분히 나올 만한 번호입니다. 그래서 사십일 번부터 사십오 번까지에서 필히 두 개를 잡아가, 두 개를 잡고 이십일 번에서 삼십 번까지에서는 하나를 잡아야 해요. 자, 지난주에 삼십 번대가 안 나왔습니다. 요번에, 요번에 삼십 번대가 안 나왔죠. 자, 여기 보면은 삼십칠 번, 삼십구 번, 삼십칠 번, 삼십구 번, 그리고 삼십팔 번 있어요. 지금 장기 미출 구간이죠. 요 구간이 지금 삼십칠, 삼십팔, 삼십구 이 구간이 장기 미출 칠 주 동안에 안 나왔습니다. 이 구간이 칠 주 동안에 안 나왔는데 여기서 나올 가능성이 있는 번호가 삼십칠 번, 삼십구 번이에요. 자, 여기서 가장 최근에 나왔던 번호가 삼십팔 번입니다. 가장 최근에 나왔던, 가장 최근에 나왔던 번호가 삼십팔 번이에요. 사십일 번의 주변의 수이기도 합니다. 삼십팔 번은. 사십일 번의 주변의 수죠. 삼십팔 번이. 마름모로, 어, 오행, 오행으로 사십일 번의 북쪽에 해당되는 번호가 삼십팔 번이에요. 자, 그러면 가장 최근에 나왔던 번호가 삼십팔 번이고, 그 다음에 나왔던 번호가 삼십칠 번, 그 다음에 나왔던 번호가 삼십구 번이에요. 일 순위, 일 순위, 이 순위, 삼 순위, 일 순위, 이 순위, 삼 순위. 삼십 번대에서는, 삼십 번대에서는 한 개 정도, 하나 정도, 예비로 한다면은, 예비로 번호를 하나 정한다면 두 개 정도도 볼 필요가 있죠. 그래서 삼십팔, 삼십칠, 삼십구 요 세 개 번호 중에서 하나, 요 세 개 중에서 하나, 그 외에 혹시 보험수로, 보험수로 하나들을 가지고 가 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자, 십 번대를 한번 볼게요. 십 번대, 십사 번, 예, 당번이었죠. 십삼 번 당번이었어요. 십 번은 맥을 잡는 번호죠. 예, 십 번은 맥을, 십 번의 이웃수가 뭐예요? 십일 번이에요. 십 번의 이웃수가 십일 번. 그리고 또 이웃수가 구 번이에요. 자, 일단은 맥을 잡는 이 번호의 이웃수 구 번과 십일 번. 좀 중요하죠. 예. 그리고 십사 번의 주변의 수가 십칠 번이에요.
십칠 번이고 또 십 번의 이웃수 십일 번, 십 번의 이웃수 십칠 번이 십사 번의 주변의 수, 그렇게 되죠. 십 번대에 네, 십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에서도 번호를 한 개 내지 두 개, 한 개 내지 두 개. 왜? 사십일 번부터 사십오 번까지 두 개를 잡고 이십일 번부터 삼십 번까지 한 개를 잡아야 되면 나머지 세 개는 삼십 번대에서 요게 삼십팔, 삼십칠, 삼십구에서 하나, 나머지에서, 나머지 삼십 번대에서 예비 보험수로 한 개를 잡고, 그리고 십 번 단위에서는 십사 번의 주변의 수, 십 번의 이웃수 십일 번, 그리고 여기에는 십삼 번과 십오 번은 없죠. 십삼 번과 십오 번은 없습니다. 십삼 번, 십오 번 없어요. 그죠? 어, 참고. 일단 여기에 나와 있는 번호는 십칠 번입니다. 십사 번의 주변의 수에서 나와 있는 번호는 십칠 번. 네, 십칠 번이에요. 자, 단번대에서는, 단번대에서는 칠 번 하나뿐이죠. 그리고 구 번은 여기에 십 번의 맥을 잡는 맥수의 이웃수 구 번 여기 있죠. 십 번의 이웃수, 맥, 맥을 잡는 맥수 이웃수 구 번. 예. 자, 칠 번이 여기서는 좀 유력하고요. 예, 칠 번이 유력하고, 이 사 번도, 사 번도 나름대로 유력한 번호고, 이 번도 조금 유력한 번호인데 제가 예상 번호로는 잡지 않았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번호를 잘 한번 보시고, 일단은 중요한 것은 이십일 번에서 삼십 번까지 해서 이십오 번이나 이십구 번, 이십오나 이십구 번 두 개 중에서 하나를 보시는 것도 좋을 거, 좋고요. 이십육 번의 이웃수 이십칠 번, 이십이 번은 혹시 이월이 될지 안 될지 모르니까 참고를 한번 해보시고요. 아무튼, 어, 여기서 제일 가장 중요한 거는 요 구간과 이 구간에서 꼭, 어, 당번, 어, 예상번호는 꼭 잡으셔야 된다는 겁니다. 예, 충분히, 어, 참고가 되셨는가 모르겠네요. 자, 한번 이렇게 쭉 보시면은 또 여러분들하고, 어, 잠깐 보면은 제가 뭐라고 하겠어요. 처음 보시는 분, 제 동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은 구독 눌러주시고, 예, 구독 꼭 눌러주시고, 그리고 좋아요, 어, 좋아요 반드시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자동 분석을 해드렸는데 여기에서 번호 두 개 내지 세 개, 세 개 정도는 잡고 가야 됩니다. 이 자동 번호에서 유심히 관찰해서 두 개는 뭐 여러분들이 고정수를 하시든 안 하시든 어, 번호 두 개 내지 세 개는 꼭 나와 있는 부분도 있으니까 두 개, 세 개는 꼭 잡고 가는 것이 어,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